안녕하세요, 우스터입니다. 어느새 이십이 년 마지막 달이 다가왔네요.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네요. 제가 월간 견적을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반년 넘게 지났네요. 채굴로 인한 그래픽카드 가격 대란부터 신제품 출시와 환율 문제까지 올 한 해 다사다난했었네요. 현재 환율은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신제품 출시 이후 부품 가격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역시나 조금씩 안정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여기서 시간이 더 지나면 가격이 더욱 안정되어 괜찮은 가격으로 본체를 구성해서 판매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설은 이만 줄이고 올해 마지막 월간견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용부터 하이엔드 성능의 제품까지 다양한 구성의 열두 가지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컴퓨터 구매를 준비 중인 분들은 관심있게 봐주시고 각 모델별 타임라인을 설정해 드릴 테니 바로 확인하고 싶은 분들은 타임라인 확인 부탁드릴게요. 일 번 견적입니다. 구성되어 있는 부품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피유 intel 셀러론 지 육천구백, 메모리 팔 기가, 메인보드 에이치 육일공 칩셋 보드, 저장장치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의 에스에스디, 정격 오백 와트 파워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회사나 재택근무로 업무용 컴퓨터가 필요하신가요? 문서 편집 위주로 컴퓨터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현재 판매 가격 이십만 원 중반대로 판매 중입니다. 이 번 견적입니다. 일반 가정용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구성된 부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씨피유 에이엠디 사천육백 지, 메모리 십육 기가, 메인보드 에이 삼이공 칩셋 보드, 저장장치 오백 기가바이트 용량의 엔브이엠이 방식 에스에스디, 파워 정격 오백 와트 제품으로 구성된 견적입니다. 강력한 내장 그래픽 성능으로 롤과 서든어택, 발로란트 수준의 중급 게임들을 플레이 가능하고요. 동일한 구성의 사양으로 게임 테스트를 해본 영상이 있어서 우측 상단 카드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카드 타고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현재 가격은 삼십만 원 후반대로 판매 중이고 가성비가 좋은 다용도 피씨 찾으시면 이 번 견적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삼 번 견적입니다. 이 번 견적과 동일한 구성의 외장 그래픽카드를 채택하여 게임 쪽 성능을 끌어올린 견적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 제품으로 채택하여 많이들 즐기시는 배그를 국민 옵션으로 매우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한 성능입니다. 물론 배그 이외의 중고사양 게임도 풀에이치디 해상도 기준으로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일부 고사양 게임은 옵션 타협이 조금 필요한 구성입니다. 현재 판매 가격은 육십만 원 중반대로 판매 중이며 가성비 좋은 게임용 피씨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사 번 견적입니다. 이제부터 피씨방급 게임용 컴퓨터를 찾는 분들에게 좋겠네요. 풀에이치디 해상도 기준으로 디아투 레저렉션부터 배그나 에이펙스 레전드까지 다양한 게임을 즐기기에 좋은 성능의 견적입니다. 사양은 씨피유 에이엠디 오천육백, 메모리 십육 기가, 메인보드 에이 오이공 칩셋 보드, 그래픽카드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오공, 저장장치 엔브이엠이 방식의 오백 기가 용량 에스에스디, 파워 정격 육백 와트로 구성한 사양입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게임용으로도 좋고 고해상도 이미지 편집과 간단한 영상 편집까지 가능하고 램을 삼십이 기가로 변경한다면 스케치업 작업도 원활하게 가능한 사양입니다. 메인스트림 라인업 구성에 가성비 좋은 견적이라 그런지 많은 분들이 구매해주시는 인기 모델이기도 합니다. 현재 판매 가격은 팔십만 원 중반대로 판매 중이고 집에서 피씨방급 컴퓨터를 장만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오 번 견적입니다. 사 번 견적과 동일한 구성에서 그래픽카드와 케이스 색상을 화이트로 변경한 견적인데요. 오 번 견적에 채택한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입니다. 게임은 당연히 앞서 소개한 사 번 견적에 언급했던 다양한 게임들 모두 원활하게 가능합니다. 물론 풀에이치디 해상도 기준으로요. 삼공오공과 삼공육공은 한 등급 차이긴 하지만 성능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는 부품 중 하나입니다. 배그 기준으로 풀에이치디 해상도 백사십사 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하신다면 지금 소개해드리는 견적을 추천드리고요. 게이밍 고주사율 모니터를 쓰신다면 지금 소개하는 사양이 마지노선이라 생각하시고 구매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판매 가격은 구십만 원 중반대로 판매 중입니다. 육 번 견적입니다. 우선 구성되어 있는 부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피유 intel 아이파이브 만이천사백 에프, 메모리 십육 기가, 메인보드 에이치 육일공 칩셋 보드, 그래픽카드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 저장장치 오백 기가바이트 용량의 엔브이엠이 방식 에스에스디, 파워 정격 육백 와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번 견적보다 씨피유와 그래픽카드 성능이 더 좋은 구성이고요. 그래픽카드가 삼공육공 티아이인데 일반 삼공육공보다 성능이 확실히 체감이 될 정도로 좋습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충분히 활용 가능한 그래픽카드지만 일부 고사양 게임은 게임 옵션이 어느 정도 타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 배그 플레이 기준 고주사율 모니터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 스팀이나 기타 다른 플랫폼으로 고사양 게임 즐기시는데 불편함 없는 사양입니다. 개인적으로 메인스트림 라인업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견적이고요. 삼공육공과 삼공육공 티아이에서 고민 중이신 분들은 예산만 충분하다면 삼공육공 티아이로 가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현재 판매 가격은 백십만 원 중반대로 판매 중입니다. 칠 번 견적입니다. 육 번 견적과 비슷한 성능과 동일한 라인업인 에이엠디 시스템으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씨피유를 에이엠디 오천육백 엑스로 채택했는데요. 육 번 견적의 씨피유인 intel 만이천사백 에프가 성능에선 소폭 더 좋습니다. 그러나 아직 오천육백 엑스는 게임용 피씨 구성에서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장착된 타워형 씨피유 쿨러와 에이 오이공 보드의 윗등급인 비 오오공 칩셋 보드 구성으로 좀 더 안정적인 세팅으로 구성했습니다. 메인보드의 메모리 슬롯도 총 네 개로 추가 메모리를 두 개 더 장착할 수 있습니다. 현재 판매 가격은 백이십만 원 중반대로 판매 중입니다.
팔 번 견적입니다. 이제부터 큐에이치디 해상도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고사양 견적입니다. 구성된 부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피유 intel 아이파이브 만 이천사백 에프, 메모리 십육 기가, 메인보드 비 육육공 엠 칩셋 보드, 그래픽카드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칠공, 저장장치 오백 기가바이트 용량의 엔브이엠이 방식 에스에스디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이 정도 사양이면 롤이나 오버워치투, 발로란트 같은 게임은 포케이로도 플레이 가능하고 일부 고사양 게임은 큐에이치디로 플레이 가능한 성능인데요. 물론 게임마다 요구하는 사양이 다르기 때문에 고해상도 세팅 시 옵션 타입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오 번 견적부터 칠 번 견적까지는 전체적으로 full 에이치디 gaming에 중점을 두었다면 좀 더 고성능, 고해상도 원하시는 분들에게 어필이 될 만한 견적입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미들타워 화이트 색상의 스피커 같은 디자인이고 케이스 전면에 엘이디 팬 스위치와 팬 스피드를 조절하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케이스 팬에서 나오는 엘이디를 끄고 싶은 분들 있을 텐데 해당 스위치로 엘이디를 끄고 킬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사양 걱정 없이 게임하고 싶으신 분들은 팔 번 견적 추천드릴게요. 현재 판매 가격은 백삼십만 원 중반대로 판매 중입니다. 구 번 견적입니다. 사양부터 말씀드리면 씨피유 intel 십삼 세대 아이파이브 만 삼천육백 케이에프, 메모리 삼성 디디알파이브 사천팔백 클럭 십육 기가, 메인보드 비 육육공 칩셋 보드, 그래픽카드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칠공, 씨피유 쿨러 다크플래시 이 열 수냉 제품, 저장장치 오백 기가바이트 용량의 엔브이엠이 방식 에스에스디, 파워 정격 칠백 와트 제품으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intel 십삼 세대 씨피유로 구성했는데요. P코어 여섯 개, E코어 여덟 개로 총 열네 개 코어를 가진 강력한 성능의 피씨입니다. 메모리도 디디알파이브 사천팔백 클럭 제품으로 구성해서 성능적인 면에서 동일 라인업에서는 비교 불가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메인보드에는 와이파이 기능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어 무선 인터넷과 블루투스 기능을 추가 동글이나 랜카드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뿐만 아니라 고성능 작업 영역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성능이라 쓰리디 작업이나 모션 그래픽, 영상 편집 같은 작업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전세대 제품인 intel 십이 세대 아이 세븐 라인업보다 성능이 좋게 나와서 기존 컴퓨터를 업그레이드하기보다 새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번 십삼 세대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게 전세대와 비교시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훨씬 메리트가 좋습니다. 저번 달보다 가격도 내려갔고요. 쓸 수 있는 예산과 사용 목적에 따라 구매 결정을 할 텐데 확실히 새로 나오고 성능이 더 좋은 제품으로 선택하는 게 현명하겠죠. 현재 가격은 백칠십만 원대로 판매 중이고요. 팔 번 견적이랑 비교하면 가격 차이는 확실히 나지만 그만큼 성능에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십 번 견적입니다. 사양부터 말씀드리면 씨피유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 메모리 십육 기가, 메인보드 비 오오공 칩셋 보드, 그래픽카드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팔공, 파워 정격 팔백오십 와트 full modular 제품으로 구성한 사양입니다. 고성능 제품으로 무장한 견적이네요. 알티엑스 삼공팔공 채택으로 유에이치디 해상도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성능입니다. 실제로 큐에이치디나 유에이치디 해상도를 경험해보면 눈으로 보이는 비주얼적인 측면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풀에이치디 해상도로 게임을 하다가 유에이치디 해상도로 게임을 하게 되면 처음엔 음, 좀 선명해지긴 하네 정도인데 다시 풀에이치디로 게임하면 역체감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유에이치디로 게임을 경험해보신 분들은 이 부분을 포기할 수 없게 되는 매력이 있습니다. 요즘 안 그래도 고해상도 gaming 모니터가 보급도 잘 되고 있는 편이라 예전보다 확실히 알티엑스 삼공팔공부터 그 윗등급인 구십 라인업까지 인기가 많습니다. 큐에이치디나 유에이치디 해상도에서 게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십 번 견적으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재 판매 가격은 이백만 원대로 판매 중입니다. 십일 번 견적입니다. 금액대가 높아진 만큼 성능도 높아진 견적인데요. 사양부터 말씀드리면 씨피유 intel 아이 세븐 만삼천칠백 케이에프, 메모리 삼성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메인보드 제트 칠십 칩셋 보드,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사공팔공, 씨피유 쿨러 쓰리알시스 삼 열 수냉 화이트 색상 제품, 저장장치 일 테라바이트 용량의 엔브이엠이 방식 에스에스디, 파워 정격 팔백오십 와트 full modular 제품, 화이트 색상의 middle tower 케이스 선택으로 깔맞춤하여 구성했습니다. 씨피유 쿨러와 케이스 화이트 색상 깔맞춤으로 일체감을 주었고 전면 mesh 재질로 본체 내부의 공기를 더욱 원활하게 순환시켜 온도관리에 좋은 케이스입니다. 고성능 제품이다 보니 발열 해소에 집중해야 되거든요. 케이스 상단에 삼 열 수냉 쿨러를 장착하기에도 용이한 케이스라 방열판이 장착된 튜닝 램을 장착해도 간섭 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알티엑스 사공팔공 그래픽카드로 채택하여 유에이치디 환경에서 게임할 때 더욱 부드러운 경험을 할 수 있고요. 당연히 작업 영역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만 삼천칠백 케이에프 씨피유 채택으로 놀라운 작업 효율을 보장합니다. 컴퓨터로 작업하시는 분들은 시간과의 싸움인데 컴퓨터의 성능 차이로 시간차가 확실히 벌어진다는 걸 경험자분들은 모두 아실 겁니다. 보통 장비빨이라고 하죠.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것도 옛말이죠. 장비가 좋아야 원활하고 빠르게 작업하여 결과물을 낼 수 있으니 전문가들은 고성능 피씨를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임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사항이고요. 게임 프레임이 높으면 경쟁 게임에서도 유리할 수밖에 없거든요. 저번 달보다 저렴해진 가격에 더 강력한 성능으로 준비한 십일 번 견적이고요. 현재 판매 가격은 삼백오십만 원대로 더욱 부드러운 유에이치디 게이밍과 고성능 전문가 작업용으로 컴퓨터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십이 번 견적입니다. 월간 견적 마지막 순서네요. 십일 번 견적에서 달라지는 부분만 설명드릴게요. 우선 그래픽카드가 하이엔드 제품인 알티엑스 사공구공이고요. 그에 맞춰 파워도 전격 천 와트 제품으로 구성했고요. 전체적으로 부품 크기가 크다 보니 케이스도 블랙 색상의 빅타워 케이스로 채택했습니다. 십일 번과 십이 번 견적은 워크스테이션급 성능이라 작업 용도로서는 최고입니다. 여기에 그래픽카드가 끝판왕 사공구공이니 말 다했죠. 성능 관련으로는 이제 더 이상 말해드릴 게 없습니다. 고해상도로 그래픽 풀옵션 적용해서 게임하셔도 되고 쓰리디 작업하셔도 되고 원컴으로 게임 방송하셔도 되고 지뢰찾기를 하셔도 돼요. 아무거나 다 하셔도 됩니다. 현재 판매 가격은 사백오십만 원 중반대에 판매 중입니다. 고성능 하이엔드 피씨 찾으시는 분은 십이 번 견적 구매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견적까지 소개를 마쳤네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월간 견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주문 단계에서 조립비 이만 구천 원이 별도로 추가됩니다. 금액이 달라진다고 당황하지 마세요. 불가피하게 일부 부품이 변경되어 가격 변동이 되는 경우가 있으니 자사몰 방문하셔서 부품 내용이랑 가격 확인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시기부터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기 시작하네요. 너무 춥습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댓글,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왕가피씨 담당자 우스터였습니다.